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우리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여 보일지니라. 아멘. 네. 네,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네, 하여튼 어느덧 어, 올해가 이제 거의 다 갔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일 년 동안 음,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어, 하나님이 보호해주신 그 부분에 감사하시면서 하여튼 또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음, 항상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축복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왕 같은, 그리고 제사장이요, 그리고 이 복음을 선전하기 위한 선지자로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부르신 겁니다. 사단을 결박하고, 그리고 요 재앙을 결박하고, 지옥을 결박하는 이런 축복 속으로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인도하신 겁니다. 어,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항상 어, 그러니까 구원의 길이, 예, 원래 구원의 길이 전체가 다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우리는 이상하게 구원의 길을 어, 그냥 기초다, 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어, 기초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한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렇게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이 모든 축복을 다 주시고 난 다음에 딱 이 한 가지 약속만 지키자고 한 거예요. 이것만 지켜라. 근데 만약에 네가 이 약속을 어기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약속을 어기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근데 창세기 삼 장에 사건이 터진 거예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죄로 인해서 우리 인간은 반드시 죽어야 돼요. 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이 죄로 인해서 우리 인간이 육신적인 죽음도 오고 또 영원한 죽음도 찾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상태가 바뀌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우리 인간의 상태가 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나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나중심. 딱 바뀌었어요. 나중심으로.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요 사단 중심으로 우리가 바뀐 거예요. 그리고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로 요 여섯 가지로 해서 우리가 지옥 배경으로 바뀐 겁니다. 이렇게 딱 바뀐 거예요. 지금 음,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열두 가지 문제에 우리 인간이 딱 빠져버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가 열두 가지 문제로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열두 가지 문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중심으로 이 시대가 지금 이 지구가 모든 사람들이 이 중심으로 지금 흐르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이 죄 문제, 원죄 문제 해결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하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방주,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출애굽 사건, 피 바른 건, 유월절. 그리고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임마누엘 하실 것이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모든 문제를 깨끗하게 다 해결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됐어요? 회복이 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봐야 돼요. 뭘 잘 봐야 되냐면 지금 모든 사람들이 요 열두 가지 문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열두 가지 문제가 모든 사람에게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열두 가지 문제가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상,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영접을 한 거예요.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받아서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우리 삶은 안 바뀌었어요. 열두 가지 문제로 계속 갑니다. 계속 가요. 그러니까 열두 가지 문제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이 사실을 인지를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믿으니까 이게 다 끝났다. 끝났죠. 구원 받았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된 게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지만은 우리 삶의 상태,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열두 가지 문제 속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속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당연히 힘들죠. 구원은 받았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산다고는 하지만은 힘들죠. 힘들어요. 그래 힘들지만은 그 힘든 상황 속에서 힘들어도 우리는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오히려 차라리 그냥 불신자 상태로 살아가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안 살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열두 가지 문제가 이제 치유를 받아야 돼요. 이 부분이 치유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힘들죠. 불신자는 치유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삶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과 저는 치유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힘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힘들어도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힘들어도 기쁜 거예요. 아무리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가 더 교회 다니고 막 헌금하고 <laughs> 그거 안 하면 더 좋을 텐데 그래도 좋은 거예요. 그래도. 왜냐하면 구원받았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이 임마누엘을 체험을 해야 돼요. 임마누엘을 체험을 해야 돼요. 다른 걸 체험하면 안 되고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걸 체험을 해야 돼요. 체험해야 됩니다. 임마누엘을 체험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축복해 나가시는지 그 부분을 이제 찾아서 누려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임마누엘을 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임마누엘을 누리는 데는 어, 성경에 대한 지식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훈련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원래 이렇게 불신자였는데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이제 하나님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어떻게든지, 근데 또 살다 보면 또 이걸 잃어버려요. 하나님 함께하는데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또 놓치죠. 그러니까 놓치면 또 곧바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하나님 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실제로 여러분 삶 속에 역사하는 그 부분이 체험이 돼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는 바뀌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그동안에는 사단 중심, 나 중심, 지옥 배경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는 이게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호하는지 이것 가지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각을 하면 열두 가지 문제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운 거 가지고 나오면은 열두 가지 문제예요. 다 그래요. 지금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듣고 보고 하는 모든 것이 열두 가지 문제입니다. 교회도 그래요. 교회 안에서도 가르친다는 게 열두 가지 문제를 가르쳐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과 제가 이제는 개혁을 해나가야 되는데 뭘 개혁해 나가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이 사실을 이제 누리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이 임마누엘이 각인되고 이 임마누엘이 뿌리내리고 임마누엘이 체질화되는 겁니다.
이걸 바꿔나가는 거예요, 이제는. 근데 <coughs> 그래, 바꿔나가는데 어, 지금은 답이 없어요. 어디에도 답은 없어요. 다락방에도 솔직히 답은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개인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이제 체험을 해야 돼요. 체험을 해야 돼요. 우리 다락방맨들이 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실을 체험을 해야 돼요. 어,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시고, 야, 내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렸는데 이 하나님이 이런 때는 이렇게 역사하시고, 또 모든 사건이나 모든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일 년, 십 년, 이십 년 임마누엘을 계속 누리면서 임마누엘을 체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여러분과 제가 이제 진짜 참 증인이 되는 겁니다. 임마누엘의 참 증인이 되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다른 증인이 아니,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임마누엘의 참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과 제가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는 지금 새로운 역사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색깔이 분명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과 저, 지금 이 시대는 불신자 상태 열두 가지 문제 속에 갇혀있는 시대입니다. 그동안에는 구원받았다가 이 구원받은 축복을 누리다가 이렇게 돌아갔어요. 이 상태로 열두 가지 문제로 돌아갔어요. 지옥 가는 건 아닌데 삶이 이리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제는 끝까지 여기서 남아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로 남아 있어야 돼요. 임마누엘로. 그 여러분들 임마누엘로 남아 있으면 이 성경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임마누엘 하면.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이, 이 임마누엘로 여러분들의 삶이 다시 각인되고 이걸로 뿌리내리고 이걸로 체질화되는 거예요. 임마누엘로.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그 삶의 그 발자취가 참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과 저는 상상을 초월하는 지금 축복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삶이 나는 임마누엘로 끝내겠다. 내가 하나님 만났는데 아, 다 하나님 거라며.
다 하나님 거라며. 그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다며. 근데 뭐가, 뭐가 이제 두려워요? 이제 이것 때문에 두렵죠. 열두 가지 문제 때문에 걱정도 되고, 열두 가지 문제 때문에 근심도 되고, 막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죠. 그런데 이게 실제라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실제라면 두려울 일 없잖아요. 다 하나님 거라며요. 그리고 내가 죽는 시간표, 여러분이 죽는 시간표 하나님만 알고 있잖아요. 귀신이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들의 죽는 시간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 임마누엘로 각인 뿌리 체질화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과 저는 아, 요 성령 충만, 이것이 최고의 기도 제목입니다. 성령 충만이 최고의 기도 제목이에요. 성령 충만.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를 해 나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십칠 절에 들어 이 오순절날에 마가다락방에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겁니다. 이 현장에, 이 초대교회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어, 자꾸만 우리가 이것이 성령인도다, 저것이 성령인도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순간 열두 가지 문제 툭 튀어나옵니다. 속으면 안 돼요. 열두 가지 문제 나옵니다. 이게 튀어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과 나와 소통하는 게 가장 좋아요. 다른 사람한테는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쪽 부분에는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자료가 없어요. 성경, 여러분 성경이 자료라고 하지만은 글쎄요. 성경은 그리스도를 말하는 책입니다. 성경을 통해서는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임마누엘은 솔직히 사도행전에만 나와 있는데 어, 이제 여러분과 제가 그 사도행전 이십구 장의 시작점에 와 있어요. 이제 진짜를 해야 돼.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 신비주의도 아니고 율법주의도 아니고 인본주의도 아니고 박애주의도 아닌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해 가시는지 그 부분을 이제 찾아서 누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성령 충만함을 놓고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신비주의로 흘러가지 마시고 진짜 바, 어, 올바른 정상적인 삶으로 갈 수 있는 성령의 충만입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 사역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특별 사역하는 경우에는 어, 그런 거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우리가 여러분과 제가 좋아할 거는 다른 거 좋아하면 안 돼요. 임마누엘만 좋아하세요. 임마누엘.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이 임마누엘을 좋아하세요. 어, 그리고 성경에는 보면 뭐 어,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 때, 다니엘 세 친구가 불 속에 들어갈 때 어, 살아서 나왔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것도 참 좋지만은 그 요셉은 그런 거 없었어요, 그죠? 아, 그리고 이제 모세는 또 막 기적까지, 기적만 일어났죠. 열 가지 기적. 그리고 막 홍해, 광야, 뭐 반석에서 생수가 나는 기적 일어났죠. 어, 또 그에 반해서 다윗은 기적이 없었어요. 다윗은 모세, 어, 요셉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고생 엄청나게 했어요. 고생 엄청나게 했어요. 근데 엄청나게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결국에는 요 임마누엘, 그 사람들이 요셉이나 다윗이 한 거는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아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오늘 하나님이 내가 그 열두 가지 문제 때문에 내가 이런 거 이런 것에 늘 걱정하고 늘 힘들어하고 아, 내가 어려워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해 가시더라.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가시더라. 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동안에는 이제 우리가 신비주의적인 측면에서 많이 봤다고 보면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을. 근데 이제는 신비주의 빼고 진짜 바른 생각 가지고 바른 정신 가지고 하나님이 오늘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봐야 돼요. 어, 그런데도 바른 정신을 가지고 보는데도 순간순간 하나님은 기적과 이적을 베풀어 줍니다. 근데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임마누엘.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임마누엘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마귀는 이걸 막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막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막고 자꾸만 철야기도하고 금식기도하고 그리고 어, 자꾸만 우리가 좀 힘쓰고 애써서 좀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고 이런 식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나 임마누엘은 뭡니까? 가장 편안한 거예요. 가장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으로 여러분들이 이젠 끝을 내면 나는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나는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고 나는 이제 나 살, 나의 삶이 나의 삶이 여러분들이 답을 얻어야 돼요. 교회. 아, 교회 중심으로 흘러가야 되겠다. 나의 삶이. 그리고 이제 이 교회를 세워서 이 교회를 통해서 진짜 이제는 예, 복음으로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되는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되겠다. 교회를 통해서. 어, 이거는 모세 시대 때부터 나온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광야길을 가는데 그때부터 성막과 그리고 이제 다윗을 통해서는 성전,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성전, 이렇게 나온 겁니다. 구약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삶이 교회 중심으로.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